안녕하세요. 채원이와 이준이의 채원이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으면 좀 답답하고 해서 한강에 사람 없어서 왔어요. 그래도 마스크는 꼭 쓰고 있어야 돼요.
아, 어? 저기 거북이 친구 아니에요? 거북이 친구 아니에요, 거북이? 아, 이거 나뭇가지였잖아요. 거북이 친구 아니었어요?
거북이 친구가 아니네요. 우리 친구는 지금 집에 갔나 봐요. 우리 친구 한참 찾아봤는데 없네요. 전 거북인가요? 아, 나무가지였네요.
저기 보이는 저거는 뭐예요?
저거는 올림픽. 네, 올림픽 대교예요.
그리고 또 저기 설명 좀 해주세요.
저기는 아차산이고요. 저기 보이는 갈색산은 아차산이에요.
아, 저기 아차산 가본 적 있어요?
네, 한번 조금 가봤어요.
네. 채원이가 안 보여요. 채원이가 보이는데 이쪽에 서주세요. 인사하세요.
안녕.
자, 그러면 자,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 한번 해주세요. 여기 보고 있는 친구들한테 보고 있는 친구들한테 한번 하고 싶은 얘기 해주세요.
네. 요즘 그래도 코로나 많이 있으니까 사람 없는 데로 놀러와. 막 사람 있으면 조금 사람 많이 있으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사람 없는 데 공원에 오세요. 메추리알 저기에서 메추리알 사러 갈게요. 고고싱! 메추리알을 사갖고 왔어요. 자, 맛있게 먹었습니다. 냠냠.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